안녕하세요. 베싸입니다. 오늘은 제가 워킹맘으로서 다미에게 해준 것과 못 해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던 이유는 제가 좋은 부모가 되는데 유용할 지식들을 공부를 해서 전달을 드리는 일을 하다 보니 아이에게 좋은 거는 너무 많잖아요. 아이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경로가 정말 수십 가지, 수백 가지이고 그런 것들을 전달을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좀 그걸 다 잘 해야 된다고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한 명의 부모로서 뭔가 그런 것들을 다 잘 하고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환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제가 하는 말들이 어떤 뭔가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말들이라면 제가 부모로서 이런 현실적인 삶 속에서 어떻게 그런 것들을 취사 선택하고 적용하고 버릴 건 버리고 이렇게 현실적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잘 못하는 거, 엄마로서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쉬운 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부분은 제가 더 잘할 수 있는 여건이었다면 좋았겠다. 하지만 못했다. 그래도 괜찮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로 질 좋은 식사. 저는 물론 제가 영양에 대해서 부모님들한테 이제 이렇게 먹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하지만 현실 속에서 제가 다미에게 그런 것들을 다 챙겨줄 수 있는 것은 물론 아니에요. 왜냐면 아이에게 이제 좋은 식사를 챙겨주는 것이 제가 그렇게 잘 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거든요. 현실적으로 제가 일단 요리를 잘 못하고 그게 저에게 아주 중요했다면 제가 시간을 들여서 배웠을 테지만 저는 그게 그냥 저의 강점이 아니었고 시간 관리를 잘 해야 되는 바쁜 워킹맘으로서 그 부분은 저는 조금 과감하게 포기를 하기로 했어요. 사실 저는 제 직접 다미한테 해줄 수 있는 반찬이 정말 많지 않고요. 계란, 생선 굽는 거, 야채 같은 거, 토마토라던가 이런 생 당근 같은 거 잘라서 샐러드처럼 주는 거, 정말 진짜로 그 정도가 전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저는 영양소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많이 했고 어떤 영양소를 꼭 잘 챙겨줘야 되는가 그런 부분은 신경을 썼는데, 이제 맛있는 식사를 잘 만들어서 주는 거, 맛있는 집밥을 다미에게 잘 해주는 거, 이제 그런 거는 신경을 잘 쓰지 못했고요. 이유식 때부터도 거의 사 먹였어요. 지금도 반찬 온라인으로 배달해서 새벽 배송 받아서 많이 먹이고 있고, 일하느라 바쁜 저희 부부도 밖에서 외식을 하는 일도 굉장히 많고, 반찬을 배달시켜서 사 먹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침 한 끼를 시리얼로 먹이는 것, 철분 강화 이제 시리얼인 올댓오트까지 만들게 된 것도 다 저의 그러한 어떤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워킹맘으로서 아이에게 영양은 어쨌든 중요하니까 발달과 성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영양은 챙겨줘야 되지만 내가 막 소고기를 사서 막 아이가 좋아하는 형태로 연구해서 만들어주고 그럴 수 있는 여건이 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그게 제일 이상적으로는 가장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엄마가 집밥을, 따뜻한 집밥, 맛있고 아이의 입맛에도 맞고 영양에도 좋은 거를 고민해서 차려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고, 그거를 할 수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 저 너무 존경해요. 하지만 저한테는 그게 가능하지 않았다. 그래서 저는 다른 방법들을 찾았던 거고요. 대신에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예를 들면 뭐 쓸데없이 너무 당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이제 사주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하루 중에 뭔가 채소를 너무 적게 먹었는데 라는 생각이 들 때 제가 뭐 방울토마토라도 집에 가는 길에 사서 좀 간식으로 같이 먹는다거나 밤에. 그리고 샐러드가 메뉴판에 있으면 가급적이면 샐러드를 주문하려고 해요. 그래서 다미한테도 샐러드를 조금씩 먹이는데, 제가 어디서 봤는데 프랑스에서는 어린 아이들도 샐러드를 익숙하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채소 메뉴 중에서 아이가 익숙하게 이제 으레 먹고 많이 노출되고 이제 그런 메뉴가 많을수록 아이가 어쨌든 채소를 많이 먹을 기회가 있는데, 샐러드는 제가 뭐 만들기도 식당에도 많이 있는 메뉴이고 하기 때문에 샐러드를 많이 같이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제가 그냥 할 수 있는 범위에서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죠. 두 번째로 제가 잘 못한 거는 제가 가정보육 기간, 그러니까 전업으로 육아를 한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제가 다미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다미와 하루에 상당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다미가 어린이집에 한 13개월, 14개월 정도부터 갔어요. 좀 일찍부터 갔죠. 제가 어린이집을 보내는 시기에 대해서 리서치를 한 게 어린이집을 언제 보낼까 고민을 하면서 리서치를 했던 거고, 결론적으로 가장 이상적으로는 내가 3돌 정도까지는 가정보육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이상적인 결론이었지만 현실적으로 이제 그렇지 않았던 거죠. 제가 육아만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었고, 제가 그런 리서치를 했기 때문에 재원 시간을 조금 천천히 늘려나가는 방법을 택하기는 했지만 어쨌든 제가 오롯이 가정보육을 하지 못했어요. 저는 제가 천성적으로 막 육아가 맞고 뭐 이런 사람은 아니었고 지금도 사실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이와 있는 시간에 즐거운 부분이 있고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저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제 일을 하는 시간이 더 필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돌 정도 가까이 되었을 때 전업 육아를 하기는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늘려나가더라도 기관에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퀄리티 좋은 기관을 찾는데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고 천천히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기관 보육을 시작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주 이상적인 보육 환경 아니었어요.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했던 거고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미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너무 오랜 시간을 보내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한 2돌 정도까지는 오전에만 보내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아까 제가 식사 잘 챙겨주는 부분이 저한테 항상 고민이고 잘 못하는 부분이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기관에 보내면서 점심 한 끼를 이제 잘 먹일 수 있게 된 것도 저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요. 어쨌든 현대 사회에서 1대1 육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리고 저희는 조부모님이 도와주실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기관의 도움을 받는 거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기관이 어쨌든 아이의 환경에 많은 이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겠죠. 기관의 성격도 잘 알아보고 재원 시간을 갑자기 어린 나이에 너무 늘리지 않는 부분, 그리고 하원하고 나서 아이와 또 질 좋은 상호작용의 시간을 갖는 거, 그런 부분을 현명하게 잘 해 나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기관보육, 가정보육 이렇게 나누기보다도요. 하지만 아쉽다. 한 3돌까지 다미와 오롯이 시간을 많이 보냈다면 또 어땠을까 라는 아쉬움이 들 때도 있긴 있어요. 그다음에 또 제가 못해준 거, 돌 전에 다미에게 제가 말을 아주 많이 해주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때 제가 잘 몰랐어요. 저도 육아를 시작하고 나서 육아 공부를 하면서 부모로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돌 전까지는 그 풍부한 언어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공부가 부족했고, 그때 제가 부모의 말, 아이의 뇌 책을 <laughs> 읽지 않았던 게 좀 아쉬운데, 그때는 제가 다미를 데리고 많이 돌아다녔어요. 제가 좀 이렇게 전업 육아를 하는 게 막 아주 행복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좀 최적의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기분 전환도 좀 하고 뭔가 이 사회와 단절된 부분을 조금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다미를 데리고 이곳저곳 많이 다니면서 막 모르는 사람하고 또 대화를 하고, 저는 사실은 막 이런 조리원 동기 이렇게 관계를 만드는 게 아주 또 편하지 않은 좀 내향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그래도 내향적인 사람도 사회적인 교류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마트 같은 데 다니고 뭐 애기 예쁘다고 말 걸어주시는 할머니랑 대화 한번 나누고 그냥 그렇게 다녔던 거죠. 하지만 조금 더 잘 알았다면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도 또 집에서 아이와 더 말을 많이 해주고 그런 언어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집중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타고나게 막 말이 많은 성격이 아니라서 그걸 잘 못했어요. 다음으로 제가 좀 못해줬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제가 경제적으로 그렇게 풍요로운 환경을 만들어주지는 못했어요.
제가 이제 뭐 유튜브도 하고 개인 사업도 운영을 하기 때문에 뭔가 돈을 되게 많이 벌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는 뭐 그렇게 <laughs> 제가 드리는 리소스 대비 막 돈을 많이 버는 것은 아니고요. 굳이 말하자면 기존에 다니던 회사에서 버는 것보다는 훨씬 소득이 되지는 않고 있고, 회사로 버는 돈은 제 개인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3년 넘게 이제 무소득으로 부부가 이제 이 일을 이제 하고 컨텐츠를 만들고 하는데 집중을 했고, 이제 정말 최근에 지난달이 되어서야 제가 월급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제 회사에서. 물론 강의료나 뭐 책 판매로 인한 인세나 이런 건 받았지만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이제 인생 전체로 보면은 아이의 영유아기에 이제 가장 많이 투자를 하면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더 많이 투자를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지만 뭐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저는 당근을 굉장히 이제 잘 이용하긴 했는데 뭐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가장 아이에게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잘 분배를 이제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야기가 아이에게 잘 해준 것 이야기로 넘어가는데요. 제가 제한된 예산을 가지고 아이에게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 라고 고민을 했을 때, 과학적으로 봤을 때 제 육아에 도움이 되는 것은 사람의 도움을 받는데 돈을 쓰는 것이었어요. 아이의 발달에 1대1 상호작용, 질 좋은 상호작용이 가장 중요하고, 제가 일을 하고 제 삶을 헤쳐나가면서 이런 1대1 상호작용을 제가 다 해주는 부분이 어려웠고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시터님을 많이 불렀고 도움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제 돈이 드는 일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예를 들어 제 시터님을 부르는데 뭐 3시간에 뭐 45,000원이 든다. 제 입장에서는 그게 투자였던 거고, 제가 뭐 1년에 한번 여행을 포기하면 몇 시간을 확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저도 그 시간에 제가 행복할 수 있는 곳에 시간을 쓸 수 있고, 제가 그런데 돈을 쓰면서 뭐 아이의 옷이라던가 모르겠어요. 장난감이라던가 더 좋은 집이라던가 제 개인 소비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줄여야 했지만, 1대1 육아를 주로 하는 상황에서 가장 돈을 잘 쓴 게 그런 타인의 육아 도움을 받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거는 잘한 부분에 속하는 것 같아요. 1대1 상호작용의 시간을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대한 많이 마련했고, 그 과정에서 이제 다른 데 쓰는 돈을 많이 소비를 자제한 것, 제가 잘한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제가 잘한 거, 제가 돌 전에 말 많이 해주는 부분이 좀 부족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좀 말이 적은 편이어서 원래.
돌 이후에 천천히 그 좋은 언어 환경을 만드는 게 발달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돼서 좋은 언어 환경 만드는 데 신경을 많이 썼고요. 그 과정에서 아이와 함께 책 읽는 루틴을 잠자리 독서 루틴으로 잘 만들어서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오고 있고, 다미가 책 읽는 것을 좋아하고 매일 그렇게 책을 읽고 있는 거, 그러면서 아이와 많은 대화를 나누는 거, 이제 그런 부분은 제가 잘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잘한 거는 특히 다미가 돌 전에 어렸을 때 자유로운 탐색을 많이 해줄 수 있게 해준 거. 그거는 좀 제 타고난 강점입니다. 저는 약간 무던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다미가 뭐 입에 뭘 넣고 뭐 집을 더럽히고 뭐 이런 것에 있어서 되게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편이었기 때문에 좀 자유로운 탐색의 기회를 많이 줄 수 있고, 제가 다미의 그런 행동들로부터 화가 나지 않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할 수 있었던 거, 그거는 제가 운 좋게 타고난 제 기질에 의해서 좋은 육아를 해줄 수 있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기에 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교육이라고 할 수 있는 놀이 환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놀이 환경을 잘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들을 찾고 고민하고 성공적으로 실행을 해올 수 있었던 것, 잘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더불어서 그런 거를 놀이 강의를 이제 판매하는 비즈니스로까지 연결시킬 수 있었던 그런 과정을 통해서 좀 지속 가능한 놀이에 대한 관심과 공부를 놓지 않을 수 있었던 거. 지금도 다미는 꽤나 놀이를 잘 하는 편이라고 생각해요. 노는 거 정말 너무 좋아하고 주도적으로 잘 합니다. 그리고 친구들과도 이제 놀이 주도 잘 해나가는 편이고 그런 부분은 잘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돌아보면 지금 다미가 이제 4돌 반 정도 돼가고 있는데, 이때까지의 저의 육아를 돌아보면 공부해서 알게 된 좋은 거는 다 하고 안 좋은 거 하나도 안 하고 이런 완벽한 부모는 절대 아니었어요. 제가 못한 부분도 많이 있고요. 왜냐면 아이에게 좋은 것만 하면서 아이와 제 삶의 모습을 채워나갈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제 삶의 지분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이 발달 입장에서만 봐서 막 완벽한 부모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와 아이 모두 행복할 수 있고 지속 가능한 방향을 찾아왔고, 결과적으로 제가 지금 제 육아에 있어서 가장 중요 성과라고 생각하는 아이와의 좋은 관계, 그게 남았고, 그래서 저는 완벽하진 않았지만 지금 중간 점검을 하기에는 꽤나 성공한 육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다미 이제 유치원 정기 상담이 있어서 선생님과 이제 이야기를 나눴는데, 다미가 뭐 사회성이나 뭐 그런 부분에서도 잘 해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를 막 어릴 때부터 기관 보육을 하고 워킹맘으로서 아이와 아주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하고 하더라도 아이와 좋은 관계 만들 수 있고 사회성 좋은 아이를 만들 수 있고 다 잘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대신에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겠죠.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아이에게 좋은 것들의 리스트를 만들어 보고 거기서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나는 그냥 너무 어렵다. 예를 들면 자율성 지지하는 거 중요하지만 나는 이거 너무 어려워. 나는 이거 한 20%, 30% 정도만 잘하는 거를 목표로 할 거야. 그것도 선택이죠. 육아 방향성은 각자 상황에 맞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아이에게 좋은 것 잘 이제 생각을 해보고 나는 이것만큼은 정말 잘할 거야 라는 결심을 하고, 나는 좋은 식습관과 좋은 영양을 챙겨줄 수 있는 엄마야. 예를 들면, 아니면 진짜 노는 거를 잘 도와줄 수 있는 엄마야. 아니면 나는 아이가 정말 자율성과 통제감을 느끼면서 살 수 있게 도와주는 엄마야. 아니면 나는 아이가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창의성을 기가 막히게 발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엄마야. 등등 한두 개 정도의 이제 꼭지를 정하시고 그거를 잘 하려는 노력을 하다 보면 사실 아이한테 좋은 거는 다 좀 얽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막 말을 정말 많이 걸어줘야지 하다 보면 아이에게 이제 집중하게 되고 반응을 많이 해주게 되고 아이의 정서적인 니즈를 채워주게 되고 좋은 육아 방식들이 따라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 머리가 너무 복잡하다, 이 많은 육아 정보들 사이에서. 그렇다면 그렇게 한두 개 정도의 꼭지를 잡고 나는 뭘 잘하는 엄마인가 아빠인가, 다 잘하는 엄마 아빠 말고 이제 그런 목표를 가지고 가시면 조금 더 행복하게 육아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